이제 우리 매장에 학습된 GPT에 넣어서 우리 매장에 맞게끔 바꿔줘 하면 금방 나오겠네요.
네.
아, 그런, 아,
5초면 나옵니다. <laughs>
네, 이제 의정부 치치 오재근 대표님, 오재근 강사님 이제 매장 스토리를 간단하게 좀 들어봤고요. 이제 특별히 좀 부탁을 드렸어요. 이제 핵심 내용만 좀 채널별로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좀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키워드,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스, 어떻게 보면 네이버에서 대문, 홈페이지 역할을 하는 이제 자영업자나 이제 식당을 하는 데서는 가장 중요한 게 네이버 플레이스인데, 플레이스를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 그리고 플레이스 전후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노하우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사님, 일단 플레이스를 원래 처음에는 어떻게 좀 세팅을 하셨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본사에서 처음에 다 세팅을 해주셔가지고요. 네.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본사에서 다 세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플레이스 세팅하는 방법도 처음에는 잘 몰랐겠네요.
아예 몰랐죠.
플레이스 중요성을 좀 공감을 하시나요?
솔직하게 광고를 많이 하셔도요, place를 잘 해놓고 이쁜 사진을 해놓고 멘트를 이쁘게 해야지 고객들이 유입이 더 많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place를 사진도 먹고 싶은 사진으로 안 해놓고 이렇게 하면 place 유입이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이제 매장 플레이스를 보면서 뭐 어떻게 세팅을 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노하우를 한번 좀 보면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네. 그럼 한번 보여주시.
저희 매장 place고요. 보시면 여기 영상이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대표 사진 같은 경우엔 저 같은 경우에 사진이랑 키워드를 넣은 메인 사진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경우도 안주 사진, 사람 사진, 안주 사진, 사람 사진으로 이렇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보통 이제 플레이스에서 영상이 대문 사진에 들어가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됐잖아요.
네.
영상을 넣는 게 낫나요? 아니면 사진을 넣는 게 낫나요?
저는 사진에 이쁜 사진에 넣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영상까지 추가로 넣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영상이 효과가 좀 있나요?
영상이 효과가 솔직하게 고객분들이 클릭하고 보시고 그 영상 안에 우리 매장이 어떤지 소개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플레이스 대문 사진에 보면 큰 영상이나 사진을 넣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사진을 한 4개 정도 넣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보통 어떤 것들을 넣는 게 좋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안주 사진, 그리고 이제 먹고 싶게끔 하는 사진도 넣어주고요.
안주 사진.
그 다음에 이제 술집이다 보니까 커플 아니면 뭐 여자 사진 이런 식으로 좀 배치를 해요. 안주 사진 하나에 사람 사진 하나, 안주 사진 하나에 사람 사진 하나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또 너무 음식 사진만 넣거나 뭐 사람 사진만 넣거나 이런 거보다는 다양한 걸 보여줄 수 있는 사진들이 넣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네요.
네, 그쵸, 그쵸. 저희 매장을 알려줄 수 있는 사진을 많이 넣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사진의 두 번째 사진부터는 카드 뉴스 형식으로 해서 텍스트를 넣었는데 그거는 왜 그렇게 넣은 건가요?
네, 네. 그냥 사진을 넣는 것보다요, 이렇게 텍스트로 넣어야지 눈에 더 많이 띄더라고요. 그 고객분들이 이제 보시다가 저희 매장이랑 다른 매장을 한번 보시면 저희 매장이 더 눈에 많이 띌 거예요.
그러면은 밑에 키워드나 이렇게 텍스트를 넣었는데 요거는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효과가 좀 있나요?
네. 네. 핸드폰으로 보면 눈에 잘 보이거든요.
아, 핸드폰으로.
그리고 핸드폰 사이즈로 맞춰놓은 거여가지고 눈에 잘 보여요. 그리고 저희 매장의 특징, 뭐 이제 치치 같은 경우에 안주가 5,000원에서 15,000원 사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 술집이고 분위기 술집 이런 키워드를 저는 대표 사진에 넣어요.
아, 그러면 키워드도 단순 체험단이라던가 아니면 대표 키워드라던가 그런 데 넣는 게 아니라 이미지에도 키워드를 활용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반응이 좀 있긴 있나요?
네. 노출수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고객분들이 클릭률도 많이 올라갔어요.
대문 사진만 바꾼 것만으로도.
네. 일단은 고객분들이 광고를 하든 저희 매장에 노출이 되든 사진이 이뻐야지 고객분들이 클릭을 하시는 거고, 클릭을 하시고 플레이스에 들어오셨을 때 매장이 와 괜찮은 매장이다, 우리 남자친구한테 가보자, 이런 매장이 돼야지 유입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들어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들어왔을 때 이제 계속 내리면서 정보를 보고 싶게끔 하는 게 제일 처음 보이는 게 대문 사진인데 이제 그게 그만큼 후킹을 잘 잡아야 되니까 중요하다.
네.
요런 뜻이겠네요. 그럼 밑으로 내리면서 좀 세팅해 놓은 것들에 대한 노하우를 하나씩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밑에 내려가면요, 저희가 보시면 쿠폰이 있고 소식란이 있는데 요번에 화이트데이였잖아요.
네.
그리고 미리 캔버스에서 이 이미지를 이제 다운받아 가지고 제가 이제 올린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베스트 리뷰, 한 달에 한 번씩 리뷰 이제 1등부터 2등, 3등 요 고객분들을 이제 어떤 리뷰를 써주셨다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놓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평일에 요번 대학생들 신입생 환영이어서 완성된 사진도 이렇게 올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영상도 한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영상으로 바꿔드려요.
소식이 되게 많네요.
네.
소식을 많이 올려주는 게 도움이 되나요?
저는 솔직하게 도움이 된다고 봐요. 왜냐?
음,
그 고객분들이 왔을 때 이 매장은 장사하시는 대표님들이 관리를 하는 매장이다. 이 매장은 깔끔한 매장이다.
음, 음.
이 매장을 가고 싶은 매장이다. 이런 매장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소식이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보면 술집이라서 뭔가, 여기는 되게 핫하네, 관리 잘하네, 이런 느낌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밥집이라던가, 뭐 한정식집이라던가, 이런 점심때 장사를 하는 집들이나 이게 업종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다른 데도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저는 밥집도 똑같이 이제 플레이스를 소식란도 우리 매장을 알리는 하나의 창구라고 봐요. 그러면 올리시면 좋다.
음. 근데 그걸 올리기에 계속 어떤 거 할지 생각해야 되고, 리뷰도 직접 한 거를 또 뭔가 이런 사진이라든가 텍스트로 만들어야 되고, 이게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거 어떻게 그런 걸 이렇게 소식을 많이 올릴 만큼 다 하세요?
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냥 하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건대 술집, 홍대 술집, 신촌 술집, 강남 술집을 검색을 해서 매장 중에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아, 음.
그럼 그분들이 올리는 거를 이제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두 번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그분들이 올리신 거를 보고 저도 아, 이걸 올려야 되겠다. 그래서 카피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올려요.
직접 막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기획을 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데들을 찾아서 쭉 내용을 정리를 해놓고 이제 우리 가게 걸로 옮겨서
네. 네, 우리 매장에 맞게끔 살짝만 바뀌어가지고 올리면 1분, 길어봤자 5분이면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걸 바꾸는 작업도 사실 되게 좀 귀찮지 않나요? 그런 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 저는 챗GPT를 이용해서 그분들 이제 하신 거를 내용을 캡처를 해서 챗GPT한테 저희 매장에 맞게끔 바꿔달라고 해요.
아, 챗GPT. 음, 음.
그러면 이 챗GPT 친구가 이제 바꿔준 거를 저희가 이제 똑같이
그러면은 벤치마킹을 해서 캡처 뜬 거나 아니면 텍스트를 긁어온 거를 이제 우리 매장에 학습된 GPT에 넣어서 우리 매장에 맞게끔 바꿔줘 하면 금방 나오겠네요.
네, 5초면 나옵니다.
아, 그런, 아, 진짜 꿀팁인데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소식도 소식인데 위에 보니까 쿠폰이 되게 깜빡거려요.
네. 네네.
이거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요거는 미리 캔버스에서 그 이미지를 두 장을 만들어서 GIF로 이제 설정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음. 아, 그 쿠폰에 GIF가 들어가나요?
네.
쿠폰에만 들어가나요? 아니면 딴 데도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나요?
쿠폰에만 일단 적용을 해봤고요.
음.
그리고 아마 메뉴에도 들어가는 수가 있다고 봐요.
메뉴에도?
네.
근데 이게 PC로 봤을 때도 깜빡거리니까 되게 눈에 잘 띄는데 모바일로 보면 훨씬 더 잘 눈에 띄겠네요.
네, 눈에 많이 띄어요.
그 쿠폰이 종류가 많은 것 같은데 한번 쿠폰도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쿠폰도 막 다 깜빡깜빡이네요, 엄청.
네, 저희 매장 이제 쿠폰이 많은데요. 대표적인 이제 쿠폰은 카톡 이제 풀친해 주시면 이제 드리는 쿠폰, 그리고 생일 때 생일 미역국이랑 노래, 폭죽, 그리고 저희가 샤넬백 그 보조 배터리랑 해가지고 샤넬백도 드려요. 생일 선물로.
음.
그리고 어린이 동반하시면 음료수, 아니면 이제 저희가 술집이다 보니까 오후 4시부터 8시까지 오시는 분들은 또 쥐포구이를 무료로 드리고요.
아까 얘기했던 그 사람들이 안 오는 시간대에 맞는 쿠폰을 만든 거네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외박이 군인분들이 이제 의정부까지 외박이 가능해요.
아, 의정부에 부대가 많으니까.
네. 네네. 군인분들을 위한 이제 쿠폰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술집에 보면 남자보다 여자가 많아야 되잖아요.
음.
여자분들끼리 오시면 또 드리는 쿠폰도 또 있고요.
아, 약간 보면 나이트클럽에서 이제 여자끼리 몇 시 이전에 오면은 뭐 공짜로 주는 그런 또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쿠폰을 이렇게 많이 하면 도움이 되나요?
네네, 그런 느낌이. 네, 도움이 많이 돼요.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에도 술집 같은 경우에 손님이 한 번에 몰렸다가 이제 늦 시간 되면 아예 없어요. 근데 고객분들이 플레이스를 들어오셨다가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파전 먹으러 가자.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김치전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오셔가지고 이 쿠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아, 비 오는 날 전 생각이 나니까.
네네.
근데 보통 쿠폰이라고 하면 별로 효과도 없을 것 같고, 괜히 또 쿠폰 줘서 쓰는 사람한테는 메뉴가 나가니까 또 돈도 나갈 것 같고 해서 쿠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사장님들이 많거든요.
네. 네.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솔직하게 그 동네에 맞게끔 쿠폰을 세팅해가지고 고객분들이 저희가 무료로 드리더라도 그거를 먹고 또 재방문을 하셔서 그거를 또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좋은 것 같다고 봐요.
음, 그러면 쿠폰 효과를 좀 많이 보신 거겠네요.
네.
그럼 쿠폰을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 많이 넣는 기준이 좀 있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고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 저희 매장에 들어오시는 고객분들을 어느 나이대가 오시는지 그리고 어느 동네에서 오시는지 그걸 체크하고 그거에 맞게끔 쿠폰을 세팅한 것 같아요.
음. 그거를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네이버 검색 광고 들어가셔가지고 다차원 보고서에서 저 같은 경우에 보고 있어요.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는 동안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우리 가게에 오는 분들, 플레이스 안에 들어오는 분들에 대한 연령대나 성별이나 이런 걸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네.
보통 네이버 이렇게 통계나 분석에 들어가면 구체적으로 잘 안 나와 있잖아요.
네.
볼 수 있는 데가 어디인가요, 그럼?
여기 보시면 보고서 누르셔가지고요.
네.
다차원 보고서 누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매장에 저희 매장에 맞는 이런 키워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검색이 가능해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지역별로 들어와서 어느 지역에서 많이 오는지, 그 다음에 뭐 연령대나 성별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네. 네, 가능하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차원 보고서까지 활용을 하시게 됐어요?
이게 네, 이게 계속 해보다 보니까 이제 기능을 하나하나씩 클릭해보고 이제 그 기능이 어떤 기능이 있지?
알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예. 음, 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정도까지 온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이제 어떤 쿠폰을 써야 될지는 우리 고객, 우리 매장에 오는 고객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군인이면 군인, 뭐 커플이면 커플, 공무원이면 공무원, 그런 사람들을 매장에서 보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다차원 보고서로 들어가면 실제로 진짜 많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
그쵸?
그걸 가지고 쿠폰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그쵸.
그러면 다시 쿠폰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요런 거 아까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요런 것들은 만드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분? 5분 정도면 금방 만드는 것 같아요.
아, 5분. 그러면 미리 캔버스에 돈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미리 캔버스에 이제 월 정액으로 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공짜로 만들 수는 없나요?
그림판으로도 만들 수는 있을 텐데 미리 캔버스가 편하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20명이서 그 미리 캔버스를 결제한 다음에 그걸 공유해가지고 같이 써요.
음, 음. 아,
그러면 한 명당 이제 5,000원? 이것도 안 하니까 가격이 싸죠.
음. 그러면은 무제한으로 계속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아, 그러면 한 달에 5천 원이면 여러 명이 쓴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혼자 쓰면 얼마인가요?
혼자 쓰면은 한 2, 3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2, 3만 원 정도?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쿠폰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고 효과가 있으면 그냥 유료 결제를 해놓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것도 되게 좋겠네요.
네, 그쵸.
그러면 이제 앞에 건 받고 다시 메인으로 한번 돌아가서, 네, 밑에 있는 또 쭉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식이랑 쿠폰은